에휴, 돈이 없어서 배그를 못한다. 무서워. 오! 이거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필요한가? 어, 저기 사람이다. 어, 개망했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이 스코프. 이배율. 이배율인가? 가방. 오케이. 아무도 안 트는 것 같.
Surprise, motherfucker.
오씨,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니요. 총부터 죽자. 오케이, 넌 죽었죠? 수고하시고요. 수고, 수고, 아씨, 저, 저기요? 저기요? 수고, 수고하시고, 수고, 수고.
A few moments later.
자, 저, 자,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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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진짜 안 봐준다. 진짜로. 그냥 간단하게 일 등 하고. 오케이요. 사람 있죠? 사람 그냥 쏴줍니다. 오, 쉣. 쏴줌, 자, 잠깐. 쏴줍니다. 오케이. 한 명 죽였죠. 나이스 게이드. 야, 근데 집안에 왜 풀, 집안에 왜 풀이 있냐? 오케이. 는 개뿔. 어? 왜 다 노란색, 노란색밖에 없지? 아니, 야, 근데 정작 노란 색깔 총을 안 들고 왔잖아. 개망했는데? 붕대도 없는데? 제발 아무도 없어라. 으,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막판. 총. 오케이. 으이씨, 깜짝이야. 야, 이거 어떻게 부숴, 그러면? 이게 다, 엥?
야, 내가 죽여줄게. 아, 내가 죽여줄게. 얘야, 얘야, 일로 와봐. 얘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죽여. 줄게. 죽여줄게. 얘야, 일로 와봐.
A few moments later.
얘야, 얘야. 어디 갔어? 어? 안녕? 안녕? 나오면 바로 쏜다. 나와봐. 바로 쏜다. 씨, 개망했다? 개망했죠? 개망했죠? 아! 아, 때려쳐. 안해, 씨.